오늘 성경에 보면은 다윗은 평생의 삶이 드림의 삶이죠. 29장 1절부터 보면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상상을 초월하여 드립니다. 다윗에게 임한 그 엄청난 영광, 그분에게 임한 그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축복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요? 이 드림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자, 29절에서는 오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기쁨을 이기지를 못하더라. 다윗은 어떻게 기뻐했을까요? 그것이 거의 실성한 사람입니다. 그냥 웃음이 가득하고 그냥 흥얼흥얼 찬양이 그냥 막 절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입이 여기 붙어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김장관, 아유 우리 김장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큰일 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냥 좋아가지고 기쁨이 그냥 넘쳐서 기쁨을 주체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의 그 모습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이 모습이 뭔가요? 드림의 기쁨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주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게 받는 것이 본능이에요, 본능. 그만큼 엄청난 걸 받았는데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받으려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요, 아까운 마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아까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쁜 것이지요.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함이 넘쳐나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이게 뭔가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드림의 마음을 하나님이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건 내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여러분 절대 1,000원짜리 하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드림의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까운 것이 아니라 기쁘고 감사하고 더 많이 드리고 싶고요. 성경은 전체가 이러한 드림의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성경이처럼 드림으로 가득합니다. 왜 그러지요? 하나님 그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 그 위에 일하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드림을 받으시고서 어떤 사람에는 죄 사함을 주시고 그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드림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복의 근원으로 세우시고 태의 문을 열으시기도 하시고, 창세기 28장에서는 하늘의 문을 열으시기도 하시고요. 우리의 조그만 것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문을 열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드리는 자 그 위에, 드리는 자 그 위에 드림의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드림 그 위에 하나님 이와처럼 하늘의 문을 열으시고 은혜를 더할 자는 은혜를 더하시고 온갖 하나님께서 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과연 그러면은 드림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드리는 거, 그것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이처럼 그걸 받으시고 이와 같이 일하실까? 우리가 하나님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 뭘까요? 하나님 앞에 향기입니다. 향기. 자, 구약 시대는 여러분 이제 제물을 이제 불태워서 드리잖아요. 양을 드렸는지 소를 드렸는지 그건 알 수 없어요. 자, 그 엄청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하나님이 그 1000마리의 그 짐승을 받으시는데 어떻게 받으셔요? 향기로 받으십니다. 그래서 1000마리의 그 향기가 하나님 계신 보좌에 진동을 합니다. 하늘 보좌에 온갖 향기로 가득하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이 그 향기에 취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분이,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좋으신 거예요. 향기에 취해서 하나님이 그냥 너무 좋으셔서 그냥 하나님이 솔로몬 찾아오시잖아요. 꿈을 통해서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 원하는 대로 구하라. 백지 수표를 내미시잖아요. 그리하여서 솔로몬이 인류 역사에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게 되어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헌금이 하나님은 돈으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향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제물은 하나님 앞에 향기만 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감사의 표현이지요. 우리 본문 성경 우리 13절 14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요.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관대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뭔가요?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와 드림은 이건 같은 것이지요. 내 안에 감사가 있는 만큼 주고 싶잖아요. 감사가 없는 사람에는 여러분 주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잖아요. 감사가 가득하면은 그저 그냥 주고 싶은 거지요. 하나님 앞에 드림이 뭔가요? 바로 이 하나님 앞에 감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드리는 그 십일조, 그 예물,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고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하늘의 문을 열을 것입니다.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부을 것이니라. 하나님 우리의 물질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뭘 받으신다고요? 감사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하여서 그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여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느니라. 드림은 사랑의 표현이지요. 자, 열왕기상 3장 3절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자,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자, 하나님 앞에 솔로몬 1000번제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뭐지요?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말이죠. 내 마음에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러면은 모든 것 다 여러분 주고 싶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림의 마음이 그런 거죠. 하나님이처럼 주님 사랑합니다. 이 마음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여러분 이 마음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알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은 여러분 원래 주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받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인색한 마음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이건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병든 것도 은혜입니다. 병 고침 받는 것도 은혜입니다. 일이 잘 되는 것도 은혜요. 일이 안 되는 것도 은혜인 것입니다. 소망이 넘쳐나는 것도 은혜요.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진 것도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다 아가도스 좋은 것으로 하나님은 바꾸어 놓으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가장 큰 은혜는 뭔가? 병고침의 은혜인가요? 일이 잘 되는 은혜인가요? 여러분, 모든 은혜 중에 은혜는 바로 드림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그 드림의 은혜를, 드림을 통해서 온갖 은혜와 복을 다리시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을 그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신 줄로 믿습니다.